자, 이번에 자, 연습문제 108번 봅시다. 자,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부등식이야. 그러면 얘는 3x랑 9x가 있으니까 치환할게. 3x를 a라고 준다면 9x는 이제 3의 2승의 x이기 때문에 3x 2승에서 a 제곱이 될 것이고, 그래서 얘가 결국은 a 제곱 마이너스 2k a 더하기 16 이 0 이상이라고 하는, 맞지? 그리고 지금 모든 실수 k에 대해서, 맞지? 자, 모든 실수 k가 아니고 모든 x야. 그러니까 x가 지금 뭐로? a로 치환한 거지. 그러니까 모든 x니까 a가 뭐가 될까? 모든 a가 아닙니다. 주의할 건 지수는 항상 양수기 때문에 x는 모든 실수지만 a는 양수야. 이런 제한 범위가 있기 때문에 주의해야 되는 거. 이게 주의사항, 범위가 있다는 거. 이게 수학상하고 차이점이야. 치환하면 내가 범위가 따라간다. 그래서 얘는 FA라고 한다면 이 a라는 게 2차 함수이긴 한데 모든 실수가 아니고 아래 블록인데 뭐라고? 축의 방정식이 얘는 a는 2a 맞지? 2 곱하기 1분의 마이너스 b가 2k가 돼서 k입니다. 맞지? 그래서 얘가 k 분류해야 돼. A는 k. 근데 뭘 기준으로 k 분류? 이제 0 나왔지? 0을 기준으로 뭐라고? 얘가 왼쪽에 작거나 축이 0을 기준으로 크거나 두 가지로 KH 분류해야 돼요. 그래야지 풀립니다. 그러면 방금 했지만 0보다 오른쪽이니까 얘가 FA가 요쪽에 배치가 될 것이고, 그래서 얘는 증가하는 구간이지. 그 증가하는 구간이니까 최소값이 존재할 것이고, 등호일까? 아니, 등호 아니야. 얘는 0 이상이지만 얘는 0보다 크다니까 등호 있으면 안 돼. 주의해야 돼. 이건 등호 없어. 0일 때는. 맞아? A 값이니까. 그래서 A가 자 0일 때, 맞지? 요게 최소값이 되는데 이게 0, 맞지? 이 FA가 0 이상이라고 하는 것은 뜻이 뭐냐면 0보다 FA의 뭐라고? 최소값이 크거나 같으냐 묻는 거야. 똑같은 거야. 그래서 얘가 최소값이야. F 0이 언제 K가 0보다 작을 때. 그 다음에 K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언제가 감소하다가 증가하니까 이때는 꼭지점은 당연히 존재하죠. 등호가 되지. 그래서 F A가 K일 때가 최소인데 이 두 가지로 나눠서 해야 된다. 말 되죠? 그러면 이때 얘는 가로축이라고. 그래서 는 0, 즉 y는 0인 가로축이 존재하고요. 얘를 갖고 따져야 돼. 다시 한번 케이스 돌려. 자, 그러면 왜 그러냐? 구멍이 뚫려 있는 거랑 비교할 때 특히나 주의해야 돼. 그러면 y는 0, 맞지? 0보다 f0이 크면 100%겠지. 자, 근데 이제 등호 조건 항상 내가 if 가정에서 안 되겠지. 잘 봐. 이 말 뜻은 f0이 0보다 크면, 맞지? 당연히 0보다 크거나, 즉 양수거나 이 케이스는 0이거나 두 가지가 되는데, 맞지? 성립을 해. 근데 f0이 말고 만약에 0이라고 성립을 할까? 가정을 해보자. 자, 그러면 이 문제에서는 구멍이 뚫려 있으니까 f 0보다 이 fx가 이 말 뜻은 뭐고? 모든 fx가, fa가 0은 포함하지 않기 때문에, 0은 포함하지 않기 때문에 증가하는 구간이니까 fa가 f 0보다 큰 그래프야. 맞아? 그러면 fa에 대해서 묻고 있는데 f0이 0보다 클 때는 100% 될 것이고 이게 0이 된다 하더라도, 즉 이게 0이 돼도 fa는 0보다는 크겠지. 말 이해돼? 천천히. 자, 다랑 나라고 하면 두 가지야. 이게 결국은 양수인 거냐 0인 거냐 두 가지지. 그러면 F0이 양수일 때는 양수보다 FA가 크니까 100% 양수겠고, 맞지? 이게 F0이 0이야. 0보다 큰 것 또한 FA는 양수겠지. F0이 아니고 우리가 관심 있는 건 FA거든. 말돼? 그래서 다랑 다 된단 말이지. 하여 여기서는 F0이 0 이상으로 볼 거야. 말돼? 자, 언제? K가 0보다 작을 때. 요 두 가지 얘기를 해야 돼. 자, 다시 정리해 볼게. 가는 K가 0보다 작을 때고, 그때 F 말고 0 값이 0 이상이라고 하는 요 두 개를 연립을 해야 된다, 이 말이야. 말이죠. 그럼 해보면 0은 여기다 0 넣으면 돼. 빵, 빵 넣으면 16이죠. 16이니까 얘는 0보다 크지. 성립을 하죠. 그래서 이때는 된다는 얘기야. 이때는 다 된다는 얘기지. 말되지? 자, 그 다음에 나는 이렇게 볼 수 있죠. 자, 나는 자, 최소값이 FK인데, 맞아? FK인데 얘가 0 이상이기 때문에 이 최소값 자체가 뭐다? 이렇게 해도 상관없죠.
말 돼? 둘 다 좋으니까. 둘 다 좋으니까 덜 헷갈린다고. 그러니까 F, 자, 이때는 K가 뭐라고? 0 이상이면서, 아까 맞지? 요거 생각하는 거야. 나는 뭐라고? K가 0 이상이면서 FK가 다시 한번 0 이상인 걸 묻는 건 똑같은 거야. 그래서 K 대입해볼까? K 넣으면 A 대신 K야. FA니까. 그래서 K제곱 빼기 2KK니까 2K제곱 더하기 16이 0 이상이냐 묻고 있는 거지. 그럼 16 넘어가면 마이너스가 플러스 K제곱 될 것이고, 그래서 얘를 해보면 알겠지만 양수일 때 4 이하, 음수일 때 마이너스 4 이상. 이거 2차 부등식이거든. 해보면 K제곱 빼기 16이니까 얘가 K 풀마 4잖아. 그죠? 그래서 얘가 0 이하니까 작은 것과 큰 것 사이지. 그래서 이때는 K가 마서부터 4 사이가 된다고. 그래서 얘랑 얘를 연립해야 돼. 알지? 연립을 했더니 뭐가 돼? 얘는 0과 4 사이 되겠지. 하고 나면 얘는 0과 4 사이가 될 거야. 알겠죠? 그래서 얘랑 얘 합친 거라고. 알지? 얘는 다 되니까. 그럼 결국 0 포함하겠지? 그럼 얘도 합치면 4 이하가 되겠지, 전체 다. 그렇죠? 그래서 그렇게 정리할게. 수직선에 그려보면 알아. 여기 답이 될 겁니다. 오케이?